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엔드 김성진 주임.
김현찬 주임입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이제 벤츠 E클래스 차량이고요. 이삼오공 AMG Line 차량입니다. 연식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이 년식이고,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아방가르드 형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 여기 삼각발 자체가 그 보네트 완전히 붙어 있어요. 어, Exclusive 같은 경우는 위로 쭉 올라와서 엠블럼이 딱 보이는데, 우리 아방가르드, 아방가르드 형식으로 된 것들은 다 이제 본네트에 이런 식으로 붙어 있습니다. 굉장히 스포티한 형식으로 되어 있고 AMG 라인이다 보니까 정말 멋있습니다. 날렵해 보여요. 그리고 그릴 같은 경우는 다이아몬드 그릴로 돼 있고 다이아몬드, 어, 형식으로 된 그릴입니다. 그리고 우리 헤드라이트 multibeam, multibeam 엘이디 헤드라이트로 돼 있고요. AMG multi-spoke 휠 이십 인치가 들어가 있고요. 어, 이쪽에 보시면은 백미러 같은 경우는 지금 서라운드가 다 장착돼 있다 보니까 여기 밑에 이렇게 카메라가 다 있습니다. 옆모습 같은 경우는 뭐 되게 길고, 어, 바디가 정말 잘 빠졌다 생각이 들어요. 자, 트렁크 같은 경우는, 어, 전동식 트렁크예요. 그리고 열리는 속도도 굉장히 빨라요. 자, 그리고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진짜 굉장히 넓어요. 지금 이게 진짜 깁니다. 저의 몸뚱이만한데 이거를 이렇게 세워놔도 보면은 남아요. 공간이 남을 정도고, 이게 지금 리터로 따지면 오백삼십 리터라고 나와 있긴 하는데, 어, 진짜 굉장히 넓고, 여기 보시면은 근데 살짝 여기 위쪽이 좀 볼록 튀어나와 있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평평, 평평하게 놓는 것보다는 살짝 기울 것 같아요. 리빙 박스 같은 거 놓으면 살짝 기운다는 느낌이 좀 강할 것 같고요. 어, 뭐 캐리어나 뭐 골프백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골프백은 한 두세 개 정도 들어갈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리빙 박스도 한 여섯 개, 일곱 개는 충분히 들어갈 것, 들어갈 것 같은 그런 크기입니다. 그리고 닫을 때, 닫을 때는 우리 이 버튼, 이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굉장히 빠르게 내려가죠.
이쪽을 보면은 지금 multi-beam 헤드라이트로 돼 있어요. 이게 시인성이 굉장히 좋고 평, 다른 차량에 비해 이제 시인성도 더, 더 멀리 대고 더 넓게 하고 이제 차량, 차량이 마주 왔을 때 그 차량의 눈부심이 없게 만들어주는 되게 지능적인 친구입니다.
네, 실내를 이제 들어왔는데요. 벤츠 하면 실내죠. 실내가 진짜 독일 삼 사 중에 벤츠가 제일인 것 같습니다. 최고죠. 어, 일단 보시면은 여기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이랑 엠비유엑스가 제일 먼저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Open Pore Grey Ash Wood trim 센터 콘솔입니다. 되게 이뻐요. 네, 여기 shift paddle steering 가운데에는 벤츠의 감성 삼각별이 있고요. 네, 그리고 핸들의 기능 중 하나인 여기 터치를 이 손가락만으로 엠비유엑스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 조작으로 간편하게 이렇게 내비도 확인할 수 있고 다른 기능도 간편하게 이 손가락의 움직임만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원래는 통풍 시트가 포함된다고 했었는데 이제 반도체 수급난 때문에 변경이 되어서 열선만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부메스터 사운드가 적용됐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는 뭐 똑같이 뭐 미등, 하향등, 상향등 조절하는 그런 조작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앙으로 센터 콘솔로 와서 어, 여기 터치패드로 이제 조작을 하는데요. 여기 홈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홈, 홈 모드에서 터치로 이렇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클릭은 누르시면 들어가지고 백, 내비게이션, 여기 surround view 버튼을 누르시고 내비를 보시면 이렇게 화면에서 이렇게 한 개씩 내려보면 전방 광각 카메라, 전방, 측면, 후방 광각 카메라, 후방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를 이렇게 꾹 눌러서 열어보시면은 이 안쪽에 깊숙한 곳이 무선 충전하는 곳입니다. 여기에 폰을 쑥 넣어서 충전이 시작되었죠. 네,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운전하실 때 편하게도 편한데 굳이 계기판을 보시지 않아도 이제 안전하게 앞을 보면서 속도를 확인하면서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뒷좌석에 왔습니다. 뒷좌석은 지금 쓰리존 에어컨 컨트롤러 되어 있으면서 여기서 온도를 올리고 내리고 조정을 다 할 수 있고요. 풍향도 올리고 내리고 다 가능합니다. 저기 보시면 에어벨트가 두 개 있고, 이쪽에 오른쪽에도 하나, 이쪽에도 둘, 총 네 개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 부메스터 스피커도 양쪽에 이렇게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여기 지금 열선 시트밖에 없고요. 뒷좌석에도 통풍은 빠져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아이소피스, 우리 애기들 소중하니까 여기서 카시트 할 수 있게 이렇게 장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는 되게 편안하고 가죽 같은 것도 되게 부드럽고 정말 좋습니다. 안전벨트도 세 개 다 들어가 있고, 썬루프 보시면은 이쪽에 하나 있고 이 위쪽에도 따로 하나 있습니다. 되게 이게 똑같을 줄 알았는데 아니고 여기서 말랑말랑한 재질로 되어 있어요. 되게 말랑말랑해 천막만 쳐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썬루프를 한번 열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양쪽 뒤에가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거 처음 봅니다. 자, 오늘 E클래스 이삼오공 AMG Line을 리뷰를 해봤는데 외관, 내관 다 이런 식으로 한번 다 같이 한번 봐봤어요. 근데 진짜 너무 멋있고 고급 브랜드만큼 이제 벤츠의 명성에 걸맞는 그런 차량인 거는 정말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차량 어떠셨나요?
네, 일단 확실히 그 E클래스라는 게 뭐 E클래스나 S클래스 이렇게 중후하고 무겁고 올드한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이 E클래스 삼오공 에이엠지 라인은 일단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스파티, 스포티하고 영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십 대 감성에도 이제 더 이상 E클래스를 어, 중후하게 보지 않고 그리고 좀 많이 이용하시지 않나, 많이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디자인적으로나 뭐 성능으로나 아무런 그런 흠잡을 데가 없이 진짜 괜찮은 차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떠셨어요, 성민 씨?
저도 아까 오면서 그냥 잠깐 운전을 뭐 해본 게 한 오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정도 된 것 같은데 정말 운전하면서도 그 편안함, 진짜 그 누구보다 저도 뭐 독일 뭐 삼 사 브랜드들은 다 타봤는데 정말 그 편안함은 편안하고 그 부드러운 주행감은 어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다는 게 저는 느껴졌습니다. 정말로 부드럽고 편안했어요. 네, 저는 그런 주행 질감을 딱 느꼈거든요. 그 옆에 타셨을 때는 좀 어떠셨나요?
어, 옆에도 똑같이 이제 편안하고, 어, 부드럽고 뭐 운전자와 비슷하게, 어, 솔직히 조수석에는 좀 저는 잠올 뻔했어요.
아, 그 정도로 편안하셨나요?
네, 네, 편안하죠.
근데 보면은 계기판도 마찬가지고 이제 에이치유디 같은 경우도 되게 큼직큼직하게 잘 돼 있어서 운전할 때도 내비게이션을 뭐 오른쪽 봤다가 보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에이치유디만 봐도 정확하게 다 거, 아, 그 뭐지? 어, 이제 내비게이션 기반으로 다 돼 있다 보니까 어, 방향 같은 거나 잘 잃어버리진 않을 것 같아요. 정말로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요. 아까 뭐 잘 보였는지 안 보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큽니다. 시인성이 너무 굉장히 좋아서 어, 저는 이것만 있으면은 내비는 안 봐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게 이상으로 오늘 저희 원엔드 김현찬 주임과 이 삼오공 에이엠지 라인 리뷰였습니다.
김성진 주임.
감사합니다.